안녕하세요, 다나분들. 너무 오랜만이라 죄송해요. 아, 사실 제가 내일 개학하는데 숙제를 하나도 안 했어요. 친구를 통해서 이제 알았어요. 어떡하죠? 오, 유리님 똑똑하신데요? 좋아요. 저 먼저 문제 낼게요. 1번, 2 곱하기 3은? 6. 됐다. 이제 유리님이 문제 내세요. 네? 네? 뭐야, 저거 우리 반 문제인데. 에이, 설마. 답은 579입니다. 아무리 봐도 이상하단 말이야. 말투도 비슷하고. 설마, 너 설마 우리 반 234번 김유리? 헐, 뭐야, 대박. 오케이, 오케이. 호, 드디어 다 풀었네. 그럼 잘 가, 빠빠. 에이. 루미야, 정말 진심으로 너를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너 정신병원에서 치료 한 번만 받고 오겠니? 그리고 네 앞에 아무도 없잖아. 내과도 가봐. 그러게. 암튼 우리 내일은 따로 등교하자. 나 내일 사정이 있어서. 아, 그럼 우리 내일은 각자 따로 등교하자. 그럼 실시간 끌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또 실시간을 킨 단지입니다. 아, 그게...
일단 우리 반이 123반 가방 다 챙겼고 내일은 애들이랑 따로 가기로 했으니까 됐다. 알람 맞췄고 이제 자야지. 흠냐 흠냐. 아, 잘 잤다. 근데 지금 몇 시지? 알람 소리 못 들은 것 같은데? 그럼 내가 알람 울리기 전 한 7시쯤에 일어났단 소린가? 아니야, 근데 내가 그렇게 일찍 일어날 리가 없는데. 그럼 설마 내가 더 늦게 일어났다는 소리? 그럼 나 학교 지각한다는 소리? 그럼 개학날 지각해서 친구들에게 망신당해서 이미지 안 좋아진다는 소리? 야! 안 돼! 그럼 그럴 수 없어. 개학 첫날인데. 지금 몇 시야? 내 핸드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제발, 제발 알람보다 먼저 일어났길. 과연? 야! 지각이다! 어, 빨리 이거 입고 저거 입고 이거 저거 뭐하지? 아, 빨리 들어가자. 자, 123반이랬지? 아, 선생님 지각해서 죄송해요. 저 단지예요. 꿀단지. 아. 네? 저 여기에 123반이라고 되어 있... 어, 뭐야? 왜 234반으로 되어 있지? 뭐야? 분명히 123반이었는데? 네? 오늘 분명히 모든 반이 수업한다고 들었는데? 뭐야, 무서워. 네. 선생님, 이거 다시 봐보세요. 설마. 이, 이런 일이 있었어요. 누구였냐면